병원 같네요. 누가 안 나오려나? 어? 잡았어! 잠깐만! 아이, 좀, 사람들이 되게 부끄러워해. 부끄러워가지고, 에이, 또 들킬까봐. 에이, 들키면 안 되는데. 내 역할은 여기서 지나가는 역할이야. 보통 뭐, 잠깐만! 아, 지금, 자세히는 못 봤는데, 일단 얼굴, 그러니까 눈을, 예, 스모키 화장을 하셨고, 폴터가이스트를 일으킬 수 있는 유령들은, 예, 일당을 좀 많이 줘야겠다. 예, 고급 인력이에요. 아유, 내 앞길을 가로막고 있는, 예, 물건을 이렇게 친절하게 치워주시네. 고맙게도. 예, 친절한 귀신분들이에요, 아주 그냥. 그런 쪽으로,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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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여보세요? 귀신 종류가 내비게이션 유령하고, 그 다음에 폴터가이스트, 예, 고급 인력 유령, 일명, 예, 그리고 자동문 유령, 예, collect call 유령, <laughs> Collect call 유령, <laughs> 직장 상사 유령. 와, 대박이다. <laughs> 직장인들 공감. <laughs> 야, 보면 안 돼. 직장 상사를 보면 정신 데미지를 입는단 말이야. 어떤 일을 시킬 것인가, 이번 일이 끝나면 어떤 일을 시킬 것인가 라는.